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쌤 이능상쌤입니다. 자, 오늘은 헬륨 원자핵의 생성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그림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 그림은 빅뱅 이후 우주의 변화와 입자의 생성 순서에 관한 그런 그림입니다. 자, 먼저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 138억 년 전에 매우 뜨겁고 밀도가 높은 한 점에서 빅뱅이 일어나서 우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빅뱅 직후에는 우주의 온도가 매우 높았기 때문에 입자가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가 급격히 팽창하면서 온도가 낮아졌고, 이때 무수히 많은 쿼크와 전자 등의 기본 입자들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의 온도가 더 낮아지면서 쿼크 3개가 결합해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그럼 전자는 뭐 하고 있었냐? 전자는 운동 에너지가 충분히 커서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주의 온도가 10억 켈빈 이하로 낮아져서 이 양성자와 중성자의 운동이 느려지면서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우주의 온도가 3000 켈빈 정도로 낮아지자 전자가 원자 핵과 결합해서 드디어 이 수소 원자와 헬륨 원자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우리는 이번 시간에 이 내용 중에서 요 헬륨 원자 핵이 만들어지는 부분만 따로 좀 떼서 보충 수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헬륨 원자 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크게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하나씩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중수소 및 삼중수소 원자핵들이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으며, 또 세 번째로 중수소 원자핵들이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자, 요 세 가지 과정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양성자와 중성자가 하나씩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자, 이 과정도 여러분들이 보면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소 원자핵은 양성자 하나를 수소 원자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가 결합한 것이 헬륨 원자핵이거든요. 그런데 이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양성자와 양성자가 결합해서는 핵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헬륨 원자핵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을 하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데, 자, 요 두 부분을 각각 나누어서 선생님이 한 번씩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수소 원자핵이 양성자와 결합하는 경우입니다. 자, 조금 전에 선생님 설명했죠. 양성자와 양성자는 결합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을 만듭니다. 그냥 양성자 하나만 있는 거는 수소 원자핵이고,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로 이루어진 거는 중수소 원자핵입니다. 자, 이 중수소 원자핵이 또 다른 중성자와 결합을 해서 삼중수소 원자핵을 만듭니다. 자, 양성자 하나 있는 것은 수소 원자핵, 양성자, 중성자 있는 것은 중수소 원자핵, 양성자 하나에 중성자 두 개가 있는 것은 삼중수소 원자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질량수를 보면 양성자도 1, 중성자도 1. 그러면 중수소 원자핵은 질량수가 2가 되겠죠. 자, 삼중수소 원자핵은 질량수가 3이 되겠습니다. 자, 요 삼중수소 원자핵이, 자, 이번에 양성자와 결합을 해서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로 이루어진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질량수가 얼마입니까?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가 질량수 하나니까 총 4개니까 헬륨 원자핵은 질량수가 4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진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앞에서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중성자와 결합을 했었죠. 자, 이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근데 아까 앞에는 중성자와 결합했죠. 이번에는 양성자와 결합을 해서, 자, 아까 양성자 하나, 중성자 두 개 있는 거는 삼중수소 원자핵이라 그랬죠. 근데 이거는 양성자 두 개, 중성자 하나니까 양성자의 숫자가 원자 번호니까 이거는 원자 번호가 2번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수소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거는 질량수가 3인 헬륨 원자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질량수 3인 원자핵이 이번에 중성자와 결합을 해서 그림에 보다시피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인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요거는 질량수가 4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첫 번째 방법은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진 다음에 중성자하고 결합을 하면은 삼중수소 원자핵, 양성자와 결합하면 질량수 3인 헬륨 원자핵이 됩니다. 그래서 삼중수소 원자핵은 양성자와, 질량수 3인 헬륨 원자핵은 중성자와 결합해서 질량수 4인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중수소 및 삼중수소 원자핵들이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진다. 이 아까와 똑같은 방법이죠. 그죠? 자, 또 다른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중수소 원자핵과 이 중수소 원자핵이 결합을 해서 이 삼중수소 원자핵과 양성자 하나를 방출을 합니다. 조금 어렵죠. 아까보다 그림이 좀 복잡죠. 그죠? 자, 요 삼중수소 원자핵이 이번에는 중수소 원자핵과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고 중성자를 하나 방출을 합니다. 자, 아까와 똑같이 질량수를 한번 볼 것 같으면 양성자, 중성자, 양성자, 중성자는 모두 다 질량수가 1이죠. 중수소 원자핵은 2가 되겠죠.
자, 양성자 질량수 1이고 삼중수소 원자핵 질량수 3, 중수소 원자핵 질량수 2, 헬륨 원자핵 질량수 4, 중성자는 질량수 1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들 중수소 원자핵들끼리 결합해서 삼중수소가 만들어지면서 양성자를 하나 방출하고, 이 삼중수소 원자핵이 또 중수소 원자핵과 결합해서 최종적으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면서 중성자를 하나 방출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중수소 원자핵들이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와 뭐 똑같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중수소 원자핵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또 다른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중수소 원자핵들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 중수소 원자핵과 중수소 원자핵이 그대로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까는 양성자, 중성자 방출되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죠. 중수소 원자핵 두 개가 그대로 결합해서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습니다. 질량수는 양성자, 중성자 하나, 중수소 원자핵 두 개고 헬륨은 질량수 4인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보면서 도중에 뭐 새로 생기는 양성자나 중성자가 있을 수가 없으니까 잘 세어나가서 진행 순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본 내용을 잘 이해했다고 생각하고 예시 문제 한 문제만 한번 풀어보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림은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 A는 중수소 원자핵이다. 자, 지금 여기에서 보면 요 전체가 A인 겁니다. 전체가. 그래서 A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하나 이렇게 돼 있죠. 양성자 하나로만 돼 있는 거는 수소 원자핵, 양성자 하나로 돼 있는 거는 질량수 2인 중수소 원자핵이다. 맞는 얘기죠.
그 다음 니은 B에 들어갈 입자는 양성자이다. 자, 양성자인지 중성자인지 조금 아마 헷갈릴 겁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에 양성자 하나 있고 이쪽에 양성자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중성자 하나 있고 이쪽에 중성자 하나 있죠. 자, 여기에도 중성자 하나 있고 여기에도 하나 있는데 이쪽에 양성자가 없죠. 그러면 요 양성자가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B에 들어갈 입자는 양성자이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 헬륨 원자핵의 질량은 B의 4배이다. 자, 헬륨 원자핵이 양성자 2개, 중성자 2개. 자, 양성자와 중성자는 질량수가 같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헬륨 원자핵의 질량수는 4. 자, B가 아까 뭐라 그랬죠? B가 양성자라 그랬죠? 그 양성자의 질량수는 1이니까 1대 4. 따라서 헬륨 원자핵의 질량은 B의 양성자의 4배다. 모두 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빅뱅 우주론 중에서 헬륨 원자핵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 어렵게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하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